근황을 좀 말씀드리면 우리 지난주 박지현 집사님의 초대로 한밭중앙교회 컴에서 예배하면서 교회 청년들과 함께 선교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. 질문을 받고 답하는 과정 가운데 사역에 대해 선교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하고 또 이번 달 시부모님과 시누이 분들께서 캐나다 방문한다고 합니다. 남편은 아버님을 3년 만에 만나는데 다 같이 모여 한 해 마무리할 수 있음에 감사드린다고 합니다. 또 내년 1월에 캄보디아 우리 포스트 나오고 있죠. 진행하는 그 영어 캠프 관련하여 필리핀 영어 선생님들과 상의하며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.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섬겨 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유미성 교사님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세 가지입니다. 앞으로의 과정 가운데 선교사님의 생각이 앞서지 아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또 두 번째, 세 번째 기도 제목 우리 PPT 보시면서 같이 우리 합심해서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우리 김격수 권사님께서 우리 선교사님 사역과 가정과 또 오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 이 시간 선교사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같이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. 기도합니다.